가장 높게 올리면 빨간색으로 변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홈 프로젝트 3탄 샤오미 스마트 베개를 가져왔습니다. 이야, 베개도 스마트 시대가 열렸네요. 베개는 우리에게 어떤 스마트함을 제공해 줄 수 있을까요? 오늘 그 모습을 생생하게 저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펀딩이 되는 제품인데 제가 미리 받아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정말 잠을 자는데 우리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제가 2주간 사용을 해봤는데요. 제 사용 느낌을 가감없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샤오미 스마트 베개는 샤오미 브랜드로 나온 게 아니라 샤오미 생태계에 있는 유핀이라는 브랜드로 나온 베개입니다. 그러니까 샤오미는 여러 회사들과 전략적인 제휴를 맺어서 경쟁력 있는 제품들을 출시를 하잖아요. 얘도 그거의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샤오미 스마트 베개는 어떤 스마트함을 제공할까요? 기본적으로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음악 듣기입니다. 베개에서 음악이 나온다. 베개가 스피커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 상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laughs> 베개를 스피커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얘는 그런 기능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스피커를 두고 사용하면 되지 뭐하러 베개에서 스피커를 들어, 이런 생각도 하실 수가 있는데 또 베개에서 듣는 느낌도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얘는 은은하게 클래식 같은 음악이 들어있어 가지고 잠을 자는데 도움을 줍니다. 숙면을 도와준다, 숙면 분위기를 조성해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귀에 무리를 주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왜냐하면 베개가 우리가 누워 있으면 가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음악이 뒤쪽에서 이렇게 딱 들어와요. 그래서 부담스럽지가 않고 화이트 노이즈와 함께 숙면에 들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 준다는 게 이거의 기본적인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블루투스 연결은 안 되냐? 됩니다. 스마트폰 블루투스에 연결해 가지고 음악 재생도 가능하기 때문에 블루투스 스피커로서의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를 통해서 드라마 감상도 여기서 소리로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침대에서 이런 식으로 태블릿을 거치해 놓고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겠죠? 음질은 어떨까? 베개에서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볼륨을 최대로 올렸는데도 그렇게 소리가 깨지지 않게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렇게 듣는 스피커처럼 출력이 빵빵한 스피커는 아닌데요. 볼륨을 최대한 올려도 살짝 올라가는 수준은 있지만 그게 막 깨지는 소리가 들리거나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 누구나 음악과 함께 잠을 들 수 있는 그런 스마트 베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수면을 감지하는 센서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음악을 듣다가 잠이 들잖아요. 음악이 자동으로 꺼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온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검은색 패드가 보이죠? 여기를 통해서 이 목 부분에 은은하게 온열 기능이 들어옵니다. 잠을 잘 때 굉장히 편안하게 잘 수 있는 온도로 전달이 되거든요. 30도에서 55도까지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 베개 전체적으로는 여기에 신소재가 적용이 돼서 그 은은함이 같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베개는 기본적으로 천연 라텍스 소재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추가로 카본 나노 튜브라는 신소재가 적용이 되어서 그 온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이걸로 잠을 자는데 정말 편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참고로 저는 어떤 베개든 잠을 잘 자긴 자요. <laughs> 근데 얘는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을 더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뜨겁지 않느냐? 뜨겁지 않습니다. 전기장판처럼 막 뜨끈뜨끈해 가지고 머리를 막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온열 기능, 은은하게 그런 데펴주는 기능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기본적으로 열 센서고요. 여기 부분은 온도가 퍼져나가면서 딱 자기 좋은 온도로 만들어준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안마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laughs> 안마 기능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기능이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안마는 아니에요. 저주파 마사지 받아보신 분들 있죠? 우리 병원 갔을 때 저주파 마사지, 그리고 최근에 저주파 마사지 관련된 그런 제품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효과를 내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류의 자극을 통해서 근육을 이완시키는 그런 효과를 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안마 기능, 다들 내 목을 칵 주물러 줬으면 좋겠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텍스 소재라서 보들보들합니다. 여기에 막 볼이 들어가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전기를 찌릿찌릿 쏴가지고 그렇게 안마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람에 따라서 저는 호불호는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해보지 않아 가지고 따갑더라고요. <laughs> 따가워서 무서웠어요. 그럼 그냥 끕니다. 근데 이렇게 피곤하고 근육이 뭉쳐있는 분들은 더 강한 자극을 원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굉장히 시원하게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목이 막 뭉쳐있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피로감이 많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저주파 마사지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해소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으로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저주파 마사지 같은 경우는 1단계부터 15단계까지 조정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세밀하게 단계별 조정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강도에 맞춰서 저주파 마사지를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뭐 사용 안 하실 분들은 끄면 되는 거니까 그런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베개 디자인을 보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각형의 디자인이고요. 위쪽에는 회색 톤으로 되어 있어서 위에까지 그리고 뒤에까지 회색 톤으로 되어 있고, 테두리 부분을 보면은 하얀색으로 디자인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을 상징하는 이런 구멍들이 보여가지고 라텍스 베개 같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간 라텍스 베개는 232개의 구멍이 뚫려 있다고 하네요. 라텍스 베개의 최대 장점은 복원력이 좋다는 장점, 그리고 구멍이 뚫려 있어서 통기성이 좋고, 그리고 습기 방지가 되고, 그래서 열 배출도 잘 되기 때문에 잠을 자는데 그런 쾌적한 베개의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마트함을 알려주는 여기 케이블이 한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선은 두 개로 나와 있어요. 하나의 선은 리모컨입니다. 리모컨은 약간 반투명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작동을 시키면은 불빛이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로 어떤 기능을 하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맨 위에 리모컨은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가운데는 마사지, 그리고 밑에는 볼륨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블루투스 설정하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온도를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색상이 변경이 되면서 컨트롤 되는 상태를 알 수 있고요. 가장 높게 올리면은 빨간색으로 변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으로 컨트롤 되는 숫자들을 알려주기 때문에 듣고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글로 나오진 않고요. 영어로 나온다는 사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가운데 디스플레이도 있으면은 시각적으로 더 보기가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케이블은 USB 케이블로 되어 있는데 얘는 전원을 공급하는 케이블입니다. 어댑터 연결해 가지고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에 연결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베개 위쪽을 보면 라운딩이 들어가 있거든요. 인체공학적인 디자인 설계가 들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잘 받쳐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을 보면은 살짝 홈이 들어가 있고 아래쪽이 두껍고 위쪽이 얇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딱 누웠을 때 어깨부터 이렇게 목 부분을 잘 지탱을 해주는 그런 인체공학적 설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개가 뭐 별거 있을까 싶지만은 기본적으로 베개로서의 역할이 잘 되어 있고 여기에 플러스로 스마트한 기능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세척은 어떻게 할까요? 여기에 열 수 있게 지퍼가 있습니다.
지퍼를 열면은 벗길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베개 커버를 보면, 뒤에를 보면은 이렇게 전기가 연결되는 케이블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온열이랑 마사지 기능이 들어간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베개 커버만 분리해서 세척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밀봉이 되어 있기 때문에 라텍스 베개를 꺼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속 커버가 보면은 연하게 돼 있어서 이 구멍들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마감이 확실히 좋네요. 샤오미가 이런 기본적인 디자인 그리고 이런 설계 이런 것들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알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